안녕하세요. 여주 전원주택티비 성보공인중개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시 모가면 마국산 자락 아래 단지 내 산으로 둘러싸인 휴양지 같은 곳에 넓은 대지와 넓은 텃밭, 그리고 주차 두 대 전용 주차장이 함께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주인분 직영 건축가 설계로 고급 자재만을 선정해 튼튼하게 지어진 주택이고요. 몇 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해가며 많은 전원주택지를 보려 다녔지만 이곳은 보자마자 바로 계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주택을 짓는 데만 일 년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설계부터 창호, 단열재, 단열자재 하나하나, 인테리어, 조명 등 작은 것까지 고민과 고민을 더해 시간이 들더라도 꼭 마음에 드는 것이 찾아질 때까지 진행을 하지 않고 그 원하는 것이 찾아졌을 때 다시 또 그 건축 진행을 하다 보니 일 년이 걸려서 지어진 주택입니다. 이처럼 전원주택 부지를 구하는 데만 몇 년, 또 집 짓는 데 일 년, 시간과 정성의 과정을 거쳐 대자연의 아름다움과 잘 어울리는 편안한 단축 전원주택이 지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자연과 더불어 항상 깨어있게 하는 월든 책을 떠오르게 하는 숲속의 평화로움이 그대로 전해지는 편안함이 있는 장소입니다. 빠르게 돌아가는 삶에서 멈춤을 배우며 자연과 교감이 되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동네에는 유명한 명소로 알려진 레스토랑과 카페, 그리고 또 미술관, 멀티플렉스 문화공간이 있고 너무나도 예쁜 감성 숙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시의 숨은 보석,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마국산 둘레길이 있는데요. 사계절 내내 다양한 풍경을 볼 수 있는 둘레길이 있다고 합니다. 산책을 즐기거나 가벼운 트레킹을 하기엔 완벽한 코스라고 하고요. 이 둘레길은 아담한 석영 저수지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내 집 주변에 이 정도의 즐길거리와 또 볼거리가 있다는 것은 전원생활에 있어 최상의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가면 면 소재지 편의시설, 마트, 약국, 병원, 은행, 관공서 등은 자차 육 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이천 전철역, 이천 시내 생활권은 자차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거리, 남이천 아이씨는 자차 팔 분에서 십 분 거리라서 차가 밀리지 않을 때는 잠실까지 넉넉 잡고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단지 전체가 마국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최상의 조망권을 끼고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산세 좋은 청정지역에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정성껏 지어진 넓은 대지의 숲세권 단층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대지가 구백육십오 제곱미터 이백구십이 평에다가 답이 이백육십구 제곱미터 팔십이 평인데 전으로 쓰고 있고요. 총 천이백삼십삼 제곱미터 삼백칠십삼 평을 알땅으로 쓰고 계시고, 그리고 또 도로가 이십팔 제곱미터로 팔 평에 나머지는 국유지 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팔십오 점 일사 제곱미터 이십육 평 단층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졌고요. 또 마당 한켠에 창고 사십구 제곱미터 십오 평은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져 있는데 이곳은 주차 두 대를 충분히 할 수 있고 또 창, 차고에 주차를 할 수 있지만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주차 또 네 대 정도 가능해서 굉장히 많은 여러 대의 주차를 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매매는 육억 칠천만 원이고요. 이 주택은 지금 풀옵션으로 나와 있어요. 이곳에 냉장고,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 또 시스템 에어컨 세 대, 식탁, 블라인드 등 모두 풀옵션으로 드리고 가는 조건이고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주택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리고 또 창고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엘피지, 또 태양광 삼 킬로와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정화조는 현재는 개별 정화조인데 오폐수 직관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곧 마무리가 될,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향, 주차는 전용 주차장 두 대, 그 외 마당에 네 대 가능하고요. 사용 승인은 이십삼 년 칠월 사일, 입주는 맞춰드리는 조건입니다. 지금 단지에 들어섰고요. 오른쪽에 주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전체가 정말 산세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조망권이 최상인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집 앞까지 왔고요. 이곳은 에어컨으로 작동할 수 있는 대문이 자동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으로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 대문만 한 거의 천만 원 정도 들이셨다고 해요. 지금 에어컨 작동으로 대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또 사람만 드나들 수 있는 작은 대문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이제 앞쪽에 차고가 있죠. 차고에 두 대 가능하고 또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이곳에 거의 네 대 정도 가능해서 거의 뭐 여섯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작은 대문을 통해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굉장히 심플하게 지어져 있어요. 단층 주택으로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에 또 외벽은 벽돌로 마감을 했고요. 대문을 들어서며 오른쪽에 또 화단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에 조망이 정말 최상이에요. 이분들이 이제 앞쪽만 빼고는 디자인 벽돌로 담장을 하셨는데 내 집 앞에서 바라보는 쪽은 최대한 자연을 막지 않고 그대로 펼쳐져 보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 담장을 최대한 고민 고민 끝에 이제 펜스로 치, 이렇게 담장을 하셨는데 제가 여쭤봤어요. 그렇지 않아도 담장이 좀 앞쪽에 했더니 자연과 가장 가까이서 예, 이렇게 내 마당과 앞쪽에 산이 이어지는 그 모습을 보고 싶어서 가장 표시 안 나는 담장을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앞쪽에는 화단과 또 넓은 텃밭이 있고요. 그 외 나머지는 초록 잔디로 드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 차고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디딤석 보이시죠? 디딤석 앞쪽에 커다란 참나무인가요? 도토리나무 있고, 그리고 이곳은 이렇게 뭐 손, 이렇게 자제분들 또 손주 손녀들이 오면은 넓은 수영장을 놓고 이곳에서 아이들을 또 수영을 할 수 있게 하신다고 하는데, 이 공간은 뭐 바베큐 파티장으로 이렇게 예쁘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넓은 텃밭 보이시고, <clears throat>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간 너무 좋아요. 커다란 나무 그늘 아래에서 또 바람을 맞으며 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 공간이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또 이곳에서 또 산으로 갈 수 있는 계단도 되어 있습니다. 주택 주변이 완전 힐링 그 자체예요. 지금 대문을 열고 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인위적이지 않고 굉장히 자연과 잘 어울리게 자연스럽게 집을 좀 꾸미셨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러니까 정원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꿈꾸던 그런 모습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공간이 많기 때문에 뭐 마음껏 전원생활 하시면서 내 꿈을 펼칠 수 있는 도화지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앞쪽에 뭐 정원수, 과실수 해서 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 정원과 그대로 쭉 이어지는 이 야산이 내 집 정원으로 뭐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펜스가 쳐진 데까지가 그 이 소개시켜 드리는 이 물건의 예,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을 하셨는데 여기서 계속 거주를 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집 상태가 뭐 신축급 이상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또 앞쪽에도 예, 여분의 그 잔디를 안 깔은 공간 넓게 있고, 지금 제가 펜스 밖으로 나가 보는데요. 이 땅은 이분 소유의 땅은 아니에요. 이분 소유의 땅은 아닌데 다른 소유주분의 땅을 또 뭐 안 쓰고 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또 텃밭으로 하고 계시고, 또 그 아래쪽도 까만 비닐을 씌웠죠. 이것도 또 넓게 텃밭으로 쓰고 계시는데, 굳이 뭐 이거 아니더라도 내 땅이 워낙 넓게 텃밭 공간이 뭐 양쪽으로 많기 때문에 내 소유의 땅 공간에서도 얼마든지 넓게 예쁘게 정원을 가꾸고 또 넓은 텃밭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앞쪽 담장만 네, 철 펜스로 하셨고요. 나머지는 이제 디자인 벽돌로 깔끔하게 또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실제로 보시는 것보다 이 집 같은 경우는 동영상으로 찍은 게 좀 덜 예뻐요. 실제로 보시면은 굉장히 예뻐. 이렇게 집 주변이 너무 좋아요. 제가 나뭇가지들 때문에 이제 드론 촬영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못 해 드렸기 때문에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한데, 내 집 그 거실 창에서나 아니면 정면에서 보여지는 그 숲과 초록색 잔디와 드넓게 펼쳐진 이 조망권이 정말 최상입니다. 그리고 집 안쪽 전체 데크는 석재로 뒷부분까지 완벽하게 넓게 마무리를 하셨고요. 제가 이제 주택 뒤쪽으로 와봤습니다. 뒤쪽 공간도 아주 넓고 또 깔끔하게 시공을 하셨고요.
야외 수도가는 뒤쪽에도 있고 또 앞쪽에도 두 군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다용도실에서 뒤뜰로 나올 수 있는 문이고 그 옆쪽에는 보일러실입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는 태양광 삼 킬로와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고 또 대문, 자동문, 리모컨으로 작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약 천만 원가량 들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주택 바닥 난방을 동판 시공을 하셨어요. 동판은 수맥을 차단하고 또 그 열을 오래 유지시켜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내진 설계에다가 철근을 업시켜서 또 지으셨다고 해요. 지금 창고로 왔는데요. 이곳을 차고로 쓰고 계시는 공간이에요. 그런데 이 공간은 뭐 다른 용도로 쓰셔도 좋아요. 이 공간에 원래는 이제 오랫동안 이 집을 갖고 있게 되시면 이곳에 뭐 싱크대 같은 거 설치를 해서 또 내부에서 이렇게 뭐 손님들이 오셨을 때 바베큐 파티 같은 것도 할 수 있게끔 하시려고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곳에 이렇게 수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밖에 또 넓은 공간이 있어서 뭐 여러모로 활용도 하기가 좋고요. 그리고 예, 앞에 보이는 조망권인데 이 공간은 이렇게 뭐 다른 별채 공간으로 꾸미셔도 예쁘고 또 개인만의 작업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다양하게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도가 높습니다. 주택이 심플하고 모던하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제가 또 창고 주변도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워낙 넓으니까 한눈에 그 한 렌즈 안에 들어오질 않아요.
석재 데코와 그 앞에 깔끔하게 디딤석으로 넓게 또 시공을 하셨고요. 네, 내 집 거실 창에서 보여지는 딱 앞 조망이 최상이에요. 네, 숲 조망 좀 완전 힐링 그 자체이고요. 이제 외부를 모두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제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한 현관이고요. 왼쪽에 무광택 화이트톤의 신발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목 프레임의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거실창에서 보여지는 앞 조망권이고요. 그리고 벽은 독일 수입재 벽 도장 페인트를 또 사용을 하셨고요. 또 천정에는 서까래처럼 원목을 또 시공을 하신 데다가 일자형 라인 조명 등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 창호는 재현 하늘창이고요. 바닥은 원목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내진 설계 또 주택 지을 때 철근을 완전 업시켜서 시공을 하셨고요. 또 바닥에 동판 시공을 해서 추맥 사단과 또 열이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또 신경을 쓰셨다고 하고요. 주택은 팔십오 점 일사 제곱미터로 이십육 평 단층이라서 두 분이 정말 노후에 사시기에 너무 이렇게 관리하시며 사시기에 딱 좋은 평수라는 생각에서 이 평수를 또 지으셨다고 하고요. 지금 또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죠. 이 시스템 에어컨마저도 이렇게 모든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거-, 고려해서 그 자리에 놓는 것이 가장 낫겠다 싶어서 그 자리를 선택을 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탁월한 선택이에요. 다른 인테리어 같은 거를 좀 이렇게 해치지 않게 그곳에 하신 게 정말 잘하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주방 싱크대인데 이 집과 너무 잘 어울리는 주방 싱크대예요. 삼 구 인덕션 그 위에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 바로 앞쪽에 식탁 보이시죠? 굉장히 넓은 식탁인데 아래쪽에도 또 수납 공간 되어 있는데, 제가 사실 이분들이 이렇게 이런 이렇게 옵션 같은 거는 생각을 안 하셨을 텐데 제가 제안을 드렸어요. 이 집과 너무 잘 어울리게끔 하나하나 신경을 쓰신 그 가구들이라서 이 집에서 빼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곳은 뒤뜰로 나갈 수 있는 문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식탁이나 또 냉장고, 뭐 건조기 등이 그 딱딱 내 그 가구에 맞게 그 싱크대라고 할까요? 그 수납장을 짜셨기 때문에 다른 걸 놓으면은 정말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옵션으로 다 놔두고 가시라고 했기 때문에 풀옵션으로 또 매매를 하시게 되었고요. 이곳의 옵션은 냉장고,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 시스템 에어컨, 세대, 그리고 식탁, 블라인드 모두 그 풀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한켠에 이곳에 다용도실인데 지금 보시면 알겠죠. 건조기, 또 세탁기, 예, 그리고 이 안에 또 보조 주방에서 가스레인지 이 구와 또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정말 알차게 지어진 주택이에요. 그래서 처음 집을 지으실 때 싱크대를 먼저 짜놓고 내 가전제품을 놓은 게 아니라 가전제품에 딱딱 맞게끔 그 싱크대를 또 시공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안방 모습입니다. 메인 안방이고, 안방에도 남향 쪽으로 커다란 반창이 되어 있어서 아, 정말 어느 공간에 앉아 있더라도 다 예뻐요. 지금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 쪽에서 보여지는 그 뷰가 다 액자 속의 그림처럼 보이기 때문에 뭐 따로 그림 같은 거 안 걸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은 이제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에도 뭐 도기 하나하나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신경을 써서 또 시공을 하셨다고 하니까 그래서 일 년이 걸리셨다고 해요. 꼭 본인의 마음에 드는 거가 찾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시공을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지어진 주택이라 정말 이렇게 내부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튼튼함이 뭐 그냥 느껴지고, 그리고 심플하고 깔끔하고 정말 잘 지으신, 예, 신중하게 또 심혈을 기울여서 지으신 주택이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인데 이곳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커다란 반창, 그리고 창호 쪽에 또 원목 프레임, 모든 게 다 창에서 보여지는 그 조망이 어느 뭐 유명한 화가 그림 못지않게 너무 편안함을 가져다 주는 그런 조망이고요. 힐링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은 이렇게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인데 그 옆쪽에 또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이제 욕조도 되어 있는 거실에서 사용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제가 이 주택에 딱 들어섰을 때 데이비드 소로우의 자연과 더불어 항상 깨어있게 하는 월든 책을 떠오르게 했어요. 숲속의 평화로움이 그대로 전해지는 편안함이 있는 힐링 전원주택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주택은 어디에든 똑같은 주택을 지을 수는 있어요. 뭐 보고 따라서 하든 뭐 같은 업자를 만나든. 그렇지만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위치가 또 한몫하죠. 잘 지은 전원주택과 또 주변, 내가 어느 곳에 전원주택을 앉힐 것인가.
소유주분께서는 뭐 이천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까지 몇 년을 이 전원주택 자리를 찾아다니셨다고 해요. 그래서 찾은 곳이 바로 이곳인데 이곳은 정말 한 방에 오셔서 그날 바로 계약을 하셨다고 해요. 인위적이지 않은 순수한 그대로의 자연이 나에게 주는 편안함, 이 가치가 높이 평가가 되고요. 이것이야말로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이 그리던 그런 그림일 수 있겠다 싶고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이천시 모가면 마국산 자락 아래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진 실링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주 성보공인중개 사무소이고요. 전화 주시면 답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